믿음이 뭡니까? 믿음이란 어떤 시험거리도 반드시 이긴다 라고 믿는 게 믿음이에요. 믿음이 없는 사람은요, 아이고 나 죽는다, 아이고 나 빠져요, 망했다, 큰일 났다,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하는 말이에요. 진정한 믿음은요, 어떤 시험이 닥쳐도 반드시 이긴다고 믿는 거, 이게 믿음이에요. 할렐루야! 어떻게 이깁니까? 여러분, 베드로도 졌잖아요. 어떻게 시험이 닥칠 때마다 반드시 이길까요? 똑똑해서? 능력이 많아서? 결심이 굳건해서? 재주가 많아서? 아니에요. 인간의 지식과 재능과 능력, 성격, 이것으로 모든 시험을 다 이길 수 없어요. 어떤 시험에 반드시 이기는 비결은요, 베드로가 어떻게 했죠? 주여! 나 빠져요! 예수님을 불렀어요. 다른 말로 말하면 기도했어요. 할렐루야! 기도! 기도! 기도하면 어떤 시험이든지 반드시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목사님들은요, 성도들이 시험 당할 때 걱정이 많아요. 아이고, 저 김 집사, 아유, 저 김 집사가 시험 당하고 있구만. 아유, 박 집사, 박 집사도 시험 당하고 있네. 아유, 이겨야 될 텐데. 그런데 어느 순간에 김 집사가 새벽 기도를 하고 시작하네. 그때 목사님들은요, 됐다. 왜 그런지 알아요? 기도하면 예수님께서 도와주심으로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박 집사는요, 기도하지 않아요. 자꾸 자꾸 불평, 원망, 불평, 원망, 이것만 쏟아내더니 결국 나중에는 예수 믿어도 소용없어! 그러면서 예수 안 믿는다고 세상으로 나가요. 뭐 때문에요? 기도하지 않아서 그래.
시험거리가 닥쳐오면 기도하는 것. 어떤 시험이든지 반드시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시험에 이기는 자는 하늘에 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성경 말씀 본문에 이스라엘 백성들, 저들은 자기들이 뭐 때문에 이런 고난 당하는지 몰랐어요. 왜 불뱀떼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닥쳐가지고 이렇게 큰 고난에 빠진지 몰랐어요. 그래서 불뱀떼가 막 닥쳐가지고 저들을 물고 고통스럽고 고통 고통 고통, 그러다 죽기도 하고 죽어가기도 하고 그냥 집안 곳곳이 난리법석을 치는데, 그때서야 저들이 아하, 우리가 이런 고통을 당하는 것은, 우리가 이런 시험을 당하는 것은 우리가 모세와 하나님께 죄를 지었기 때문이구나, 그걸 깨달았어요. 자, 우리 성경 한 좀 봅시다. 민수기 21장 21장 7절 시작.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누구와 누구? 여호와 당신, 여호와는 하나님, 당신은 누구예요? 모세. 우리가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여 싸우니. 할렐루야. 그제서야 깨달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불뱀을 주신 것은 미워해서, 또 불뱀인 거 몰라서, 아니면 이스라엘 백성을 고생하게 하려고 한 게 아니라 깨닫게 하시려고 시험거리를 주신 거예요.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이 깨달았어요. 그리고 모세와 하나님께 와서 주여, 저들이 잘못했습니다. 모세여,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목사님, 제가 잘못했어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회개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불뱀을, 놋뱀을 만들어 달라. 그걸 쳐다보는 자마다 살리라. 그랬더니 완전히 불뱀 때 시험거리가 완전히 물러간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기도하면 해결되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시작하면서 제가 당한 고난, 고난의 시험거리, 중풍병과 암병, 엄청난 고난의 시험거리 속에서 맨 처음엔 저도 믿음이 없는 목사여서 도대체 하나님 왜 이러세요? 내가 뭘 잘못했다고요? 하나님께 온 마음에 대들던 이 목사가 어느 날 병원 침상에 누워서 밤중에 기도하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도대체 뭘 잘못했나? 하나님은 왜 이러시는 건가? 그런데 어느 순간에 마치 방 안에 전등불이 팍 켜지는 것처럼 확 켜지면서 내가 지은 내 죄가 확 드러나 보이는 거예요. 내가 지은 내 죄들이 드러나 보이는데 그것도 죄고, 내가 그때도 죄 졌네, 내가 그때도 죄 졌지, 이게 아니에요. 어떤 것 어떤 것만 죄가 아니라 다, 그냥 온통 다 죄였더라고요. 모든 게 죄였어요. 죄 아닌 게 없어요. 죄 속에 죄 속에 있었던 거예요. 사도 바울이 나는 죄인 중에 죄인이라고, 죄인 중에 괴수라고 고백했던 그 사도 바울의 고백이 그때서 이해가 되는 거예요. 정말 나 같은 죄인이 없다는 걸 깨달았어요. 밤을 새워 정말 엄청 울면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깨달은 믿음이 없는 목사에게 드디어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셔서 오늘 여러분, 누가 볼 때 제가 중풍 걸렸던 사람 같습니까? 누가 저를 볼 때 암에 걸려 죽을 생사지간을 오가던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있나요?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이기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 이기게 하실 뿐만 아니라 시험에 이기는 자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고 그랬죠. 여러분, 많은 요소가 있지만 특별히 하나님께서 저의 목회길을 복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죠? 목회길이 확 열리는 거예요. 크게 아멘. 하나님께서 인생길을 활짝 열어주는 하늘의 복을 주셨어요. 나와 여러분, 시험은 반드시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어떤 시험들이 이기면 이기는 자에게 하늘의 놀라운 복으로 갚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도란 누가 성도인가? 시험을 오히려 고난이 아니라 시험은 축복이라고 믿는 자가 성도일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시험 당하는 것은 이거 이기면 복 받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시험이 올 때, 아유, 나 시험에 들었어. 아, 왜 이렇게 시험거리가 많어? 그러면서 괴로워하는 것이 아니라, 아멘! 주여, 이 시험은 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면서 시험이 닥쳐올 때 오히려 기뻐하며 기도하는 가운데 시험을 이기는 자, 그가 바로 진정한 성도예요. 믿지 않는 사람들은요, 시험 당할 때, 고난이 닥쳐올 때, 아유, 나 망했다, 나 망했어, 난 죽었다, 나는 왜 이렇게 재수가 없냐, 하는 일마다 안 돼. 그러면서 원망 불평 원망 불평하다가 그냥 자포자기하고 쓰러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나 진정한 성도는 시험이 닥쳐올 때 이 시험은 축복인 줄로 믿고 더 열심히 기도해서 예수님의 도우심으로 승리하는 축복의 성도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마지막 말씀인데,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보면은 아마 그렇게 생각할지도 몰라요. 아니, 교회는 바이러스가 침투하지 않아야 되는 거 아니야? 교회 다니는 목사는 코로나 바이러스 안 걸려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다 걸리네. 아니, 뭐 교회 다니는 놈들이나 교회 안 다니는 나나 똑같네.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 믿음의 사람이 믿음으로 보면 이것은 하나님의 엄청난 축복의 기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은 한국교회, 이 땅의 수많은 교회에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시험거리를 주셨을까요? 오늘 말씀의 제목이죠. 시험은 축복인데 왜 시험거리를 주셨느냐? 깨닫게 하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광야에서 왜 불뱀떼가 닥쳐오는지, 도대체 하나님 왜 이러시는 거예요? 자기들이 죄를 지었으면서도 깨닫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원망했어요. 지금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수많은 성도들이 하나님
도대체 왜 그러시는 거예요? 교회는 보호해 주셔야죠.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깨닫게 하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나와 여러분, 누구 때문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생겼다고, 저 중국 우한 내에서 바이러스가 왔다고, 아니 누가 어디 가서 코로나 바이러스 전염돼서 나한테 퍼뜨렸다고 누구를 원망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이 나라 이 민족 이 교회에 깨닫게 하시려고 내게 주신, 우리 교회에, 우리 이 나라에 주신 하나님의 시험거리라고 깨닫고 주 앞에 엎드려 회개하는 기도가 있기를 원합니다. 누구 때문이 아니라 주여, 나 때문입니다. 내가 예수를 잘 몰랐습니다. 내가 예수의 영으로 충만하지 못했습니다. 내가 예수를 전하지를 못했습니다. 주여, 내게 예수의 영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하며 나와 여러분 주 앞에 회개하며 기도함으로 코로나 바이러스의 시험을 이겨내서 엄청난 축복의 주인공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합니다.